예, 오늘 이제 유월 사일입니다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한 오십 분 정도가 돼 가는데 지금 저녁물이 막 좀 밀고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집에서 좀 가까운, 어, 이 텃밭인 난지에서, 에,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제는 이제 비밀 장소로 들어가서 좋은 입질을 기대를 했는데, 에, 그래도 이제 어제 이 호 장어하고, 어, 삼 호 장어, 에, 두 수를 했습니다. 뭐 씨알은, 에, 작았지만은 그게 뭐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, 에, 오늘은 이제 이곳 요 난지에서, 어, 좀 씨알이 굵은, 어, 장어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, 과연 그런 입질을 받아볼 수 있을지. 에, 진인사 대천명이라고, 어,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, 에, 하늘이 좋은 결과를 주지 않을까, 아, 그런 생각을 하면서, 에, 낚싯대가 막 그냥 출렁출렁하는 그런 입질을 기대하면서 저녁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